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영숙입니다. 오늘은 사과를 이용해서 맛남의 광장에 나왔던 사과잼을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사과로만 잼을 만들면 이게 잘 굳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귤 3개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얘네 재료 준비하기 전에 그 휴롬 이지 조립하는 방법 먼저 말씀드릴게요. 휴롬 이지는 필터가 이렇게 두 가지가 가요. 주황색 그리고 검정색이요. 이 주황색은 식감이 좀 있는 그런 주스를 만들거나 무른 과일, 귤, 오렌지, 키위, 딸기, 토마토 등을 할 때 그런 무른 과일 이용하실 때는 꼭 요 주황색 필터를 사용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나머지 뭐 녹즙이나 당근, 단단한 채소 과일은 맑은 원액을 원하시면 요 블랙 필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는 여기 조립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주황색 필터에 네 군데 날개가 있어요. 그리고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필터에도 이렇게 네 군데 돌기가 있거든요. 그 부분을 맞춰서 쏙 조립하세요. 그리고 요 주스를 짜고 담아 놓는 요 통이 드럼이라고 하거든요. 요 드럼에도 보시면 찌꺼기 나가는 쪽에 이렇게 주황색 패킹이 있어요. 요 패킹은 세척하실 때는 빼서 씻으시고, 그리고 착즙하실 때는 꼭 꽂으셔야 돼요. 네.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닫아서 고리를 딱 맞춰 주시고요. 이 드럼 안에 또 여기 네 군데 홈이 있어요. 그 홈을 맞춰서 필터를 쏙 넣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스크류, 요 칼날이 없는 요 울템 스크류, 요게 재료를 지그시 천천히 눌러 짜주거든요. 요 스크류 쏙 밀어 넣으세요. 그리고 휴롬 이지에만 있는 게 바로 요 메가 호퍼라고 하는 통이 있거든요. 요 통에는 자동 절삭 요 날개, 여기 날개, 요 날개가 돌아가면서 재료를 자동으로 썰어주고 투입해주기 때문에 재료만 넣어주시면 알아서 착즙이 됩니다. 요 통에 손잡이 잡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주스 나오는 주둥이 부분 있잖아요. 살짝 오른쪽으로 넣으면 쏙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일자, 이렇게 일자가 되게 만드시고 본체에 홈에 쏙 끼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찌꺼기 통이 휴롬 이지는 찌꺼기 통, 주스통 뭐 막 밖에 없어도 되거든요. 요 찌꺼기 통을 여기 서랍처럼 이렇게 썩 밀어 넣으시면 돼요. 조립은 이제 끝났고 사과랑 귤 요거 다듬어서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